자, 이번에는 댄싱 드럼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댄싱 드럼 가보겠습니다.
배가 너무 부르다.
<laughs> 많이 먹어가지고 저녁을. 자, 댄싱 드럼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혜태가 많이 나와야 돼.
이거 옛날 건가?
아니야. 그래도 세 개의 콤비네이션이 있네.
자,
저 배도 커.
또,
우리도 북소리를 둥둥 둥둥둥 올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
아,
북이 앞에 나왔어야 돼요.
하나 더!
근데 저게 두 개, 저 북이 다른 게 있네.
북 세 개짜리가 같이 나오면 뭐, 보너스가 조금 다를 거야.
북 3개짜리
혜태! 아,
같다.
동전.
아깝다.
와, 북 세 개가 저래 안 온단 말이야.
그러네. 자,
북, 동전.
안 나온다.
오! 아, 올라가네.
뭐야.
에이, 놀래라.
아무것도 아니었네. <laughs>
깜놀이야. 위로 뭐 한 칸 올라가면 그게 다야?
이게 다네.
오, 아, Five of kind.
마이더스 hand.
메이저 하나 뽑자.
자, 마이더스 손을 보여주세요. 뭐지? 아,
아하하. 마이너스.
역시나,
<laughs>
역시나 미니. 이렇게 미니가 나오면,
오, 한 번 더 치라. 그렇지. 한 번 더. 동전. 아,
뭐지?
18개. 동전 five of kind 18개.
아,
<laughs> 180불.
와.
한 번 더 치라. <laughs> 여기쯤에서 보너스가 딱 나와주면 딱 좋은데.
얼마로 시작했죠?
300불.
<laughs> 아, 보너스.
오, 해태됐다.
어? 아, 진짜네?
해태 five of kind. 제가 5,000불인가?
아, 북보너스를 한번 받아야 될 텐데요.
아, 앞에 혜택 하나 나오네.
아깝다. 아, 지금 나왔어. 아깝다.
아, 동전. 배, 배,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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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와!
720불. <laughs>
와, 대박. 이제 이거는, 와, 이제,
아니야, 보너스 나올 때까지 할 거야.
진짜?
보너스 한번 준다니까.
보너스가 나올까? 아니, 주긴 주겠지.
오, 동전, 동전.
아,
지금 그림이 좋아.
진짜?
동전!
와.
그렇지. 이 타이밍에 보너스가 한번 빵 나와줘야 되는데. 오, 좋아, 좋아, 좋아. 꽃.
자, 아, 아쉽다.
혜택! 아, 좋아. 빵!
아, 하나가 더 나왔으면?
저 배가 진짜 큰 캐릭터라니까.
맞아.
아, 그림이 좋은데.
<laughs> 아, 근데 이럴 때 보너스가 한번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보너스 한번 나온나?
아, 아깝다. 아, 근데 이게 보너스가,
와, 보너스가 이렇게 안 나온다고?
나오기 힘들 것 같아. 아까 큰 걸 한번 줬기 때문에.
아,
이거를 픽하는 보너스도 안 나온다는 게 조금, 오케이.
박수 칠 때 떠나라!
따라합시다. 오케이. 이렇게 박수. 감사합니다.
나온나?
이번에는 Ultimate Explosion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장에 보너스가 나와야 되는데.
자,
Ultimate Express Jackpot Active.
Explosion 한번 갑시다. 아, 이게 초록색하고,
초록색이 나와요. 초록색이랑 골드가 있어.
드럼이, 저렇게, 아, 아깝다. 하나가 더 있었으면.
화분, 화분.
어,
아,
money tree 아니야, money tree?
그렇지, money tree. 여기서도 배가 쫙 깔리면 좋겠다. 혜택.
아, 아, 아깝다.
아, 옆에는 계속 보너스가 되는데 우리는 안 되네.
네. 아, 아, 아.
양옆에서 그냥 막,
이렇게 양옆에서 되면 이게 안 좋아, 기분이. 사실. 왜냐하면 양옆에서 되면 하나는 안 된단 말이야.
아, gold book은 저거 업그레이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초록북은 explosion 뭐 다른가 봐, 약간. 아, 저쪽에서 따와, 오케이.
어,
저쪽에서 따와서 이쪽에 넣는 거야?
어. <laughs> 아, 근데 양옆에서 보너스가 잘 되잖아.
와,
어, 근데 거의 많이 찾는데?
오, 좋아.
어.
해.
아,
아, money tree는 빨리. Money tree!
아, 아깝다.
갑자기 그림이 안 맞기 시작했는데?
보너스가 나올라나?
아,
와, 이래 안 나온다고. 골드랑 저거랑 같이 나오면 좋겠다. 제이드 드럼이네, 저게.
그러면, 맞지.
아, 이런
마이다스
메이저 뽑아야 되네. 어휴, 어휴.
메이저.
<laughs>
한 방에 미니를 뽑았습니다. 마이너스 핸.
Oh my God.
어떻게 그렇게 한 방에.
배, 배, 배. 오, 아, 진짜 아깝다.
아, 아깝다.
머니 트리 괜찮았네.
그러네. 하나만 더 있었어도.
머니 트리. 뚱! 아, 빠, 하나 나오.
아, 아깝다. 아깝다.
같이 나왔어야 돼. 저, 제이드랑 골드랑 같이 나왔으면 진짜 컸는데.
그러니까. 아,
지금 세 개나 나왔. Oh my God.
너무 아까운데? 근데 양쪽에서는 지금 보너스가 잘 나오잖아. 근데 이게 우리가 조금 불리한 것 같아. 가운데 있는.
와. 빨린다, 빨린다, 돈이 다 빨린다.
와.
200불만 딱 해보자.
어. 와.
보너스가 한 번은 나와. 그냥 쪽 빨겠는데?
와. 아, 보너스 한 번도 안 줬네.
보너스는 커녕 거지 되겠다. 깔끔하게.
그래.
아, 동전으로 바뀌.
아, 동전이 안 나왔어. 어.
동전.
아,
동전.
동전. 동전, 아니야.
오.
동전?
와.
아, 이거 뭐야?
꽝.
아, 진짜 너무 꽝.
고추가 4개나 나오네. 아이, 시끄러워라.
치카 보니타.
형님.
아,
와, 이렇게 뻔한테서 저지랄을 한다고?
와.
와, <laughs> 진짜 엉망진창이다.
자, 끝. <laughs> Good luck. <laughs> 여기가 맥주?
나 맥주 마실래.
이 와인도 있어. 칵테일은 롱아일랜드 Old Fashioned.
어디 있노?
여기가 이게 메뉴. 여기 메뉴가 이렇게 돼 있고. 자, 일단 IPA 두 잔을 먼저 시키고 우리는 뭐 long drive 수고했어.
근데 어디 있지?
그러면은 지금 IPA 맥주 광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주는 IPA. 내 영혼의 촉촉함.
끝까지 그 촉촉함이 가야 될 텐데. IPA 광고 한번 가겠습니다.
맥주는 IPA. 내 노름의 대박.
오케이, IPA 광고 한번 가겠습니다. 그냥 공짜 광고.
맥주는 IPA. 오늘 밤 잭팟.
IPA 마시고 잭팟. 이 기분이 언제까지 갈 수 있을까? 거품이 좀 살아있다. 이 IPA 거품이 좀 살아있네. 시원하다. 근데 오레곤에 오니까, 캘리포니아에 있다가 오레곤에 오니까 왠지 미국에 온 느낌인데? <laughs> 캘리포니아도 미국인데 더 미국을 왠지 미국에 온 것 같아. 동양 사람들이 거의 한 명도 못 봤고 다 미국 사람이고 왠지 분위기도 조금 더 미국 분위기인 것 같아. 로리 맥길로이드의 골프 과연 퍼팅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성공했다! 퍼팅! 로리 맥길로이. 나 지금 분위기 좋다. 핫소스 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세 가지. 타바스코. 이게 seafood melting pot을 시켜봤습니다. 따끈따끈. 한번 맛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이 어때?
먹을만한데?
먹을만해? 짜지 않아?
괜찮?
나는 조금 짠데?
짜다.
짜지?
빵이 짠가? 아, 짜.
아니야, 이게 좀 짜. 이게 조금 짜. 빵이 짠 건 아니고. 아, 빵이 짠가?
빵이 짜다.
빵이 짜다. Garlic bread 같은데.
빵이 짜네.
빵 없이 먹어보자. 둘 다 짜. 둘 다 짜다. 이거는 좀 짠 걸로. 짜다는 짭니다. 타바스코 뿌려서 먹어봐.
몰랐네.
헐라? 근데 짜는 건 어때? 짠 거는? 아직도 짜?
짜다.
<laughs> 역시 짜. 짠 건 어쩔 수 없다. 그렇지만 타바스코 뿌리니까 훨씬 맛있다. 이번에는 후추를 더 뿌려보겠습니다. 후추. 이렇게. 이거 빵은 먹지 말고 그냥 조금 스푼만. 어때?
짜.
짜. <laughs> 이 짠맛은 역시 짜다.
짠맛을 감출 순 없다. 이렇게 melting pot. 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됩니다. 짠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키세요. 짠데 계속 먹네? 은근히 좀 중독되는 맛인가, 짠데? 아니면 지금 아직 다른 게 나오질 않아서 지금 어쩔 수 없이 배고파서 먹는 거야.
배고파.
<laughs> 지금 이 집, 이 동네의 집값 시세.
1.3 acre 이잖아.
와, 엄청 크네? Lot이. 근데 집값은?
집값은 30에서 50만 불대인데,
싸네.
그러면 3 bed 2 bed.
응. 근데 lot이 엄청 커.
근데 집이 엄청 구려.
근데 lot이 크다고?
3,000 square feet, 4 bed 3 bed, 59만 불.
여기도 많이 오른 거다. 짠데 다른 음식이 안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계속 계속 먹는.
배고파서 먹는다.
어느덧 이렇게 빵이 지금 없어지고 있어. 다른 음식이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빨리 나와야지 되는데 이거 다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이러다가 다 먹겠다. 근데 짠데 계속 먹게 되는 맛?
아우, 짜.
그게 짠맛의 중독인가 봐.
아이, 짜봐라.
<laughs> 짠맛. Steak lover, steak and french fries.
이게 스테이크 pre-cut 돼서 나왔네?
와, 근데 맛있게 생겼는데? 이거는 flatbread, 페퍼로니.
한번 먹어보도록.
자, 스테이크. 응.
맛있어?
먹어보고. 부드러워. 네.
Good, good.
이것도 한번 먹어봐야지. 가운데 맛있는 부위로. 이렇게 늘어나는 치즈.
맛있다.
맛있어. 이거 맛있어. 달짠, 단짠, 단짠.
좀 짜지, 스테이크는.
음.
스테이크는 역시 조금 짭니다. <laughs> 근데 이거는 단짠이야. 맛있어.
이거 먹어야 돼.
스테이크가 짠 게 아니고 양파가 짜니까 양파를 내려놓고 스테이크만 먹는 게 오히려 날 수 있다.
음.
이렇게. 다시 그러면은 스테이크만. 어때? 짜?
맛있어.
맛있어? 오히려 양파를 빼니까?
딱 좋아. 음.
오케이. 양파를 빼고 먹어야 돼.
근데 이게 소스가 약간 한국의 짜장면 맛 나.
응. 짜장면?
음.
와, 오케이. 역시 타바스코. 네. 자, 이번에는 이거를 다 먹었으니까 이제 green pepper 어떤가 보자.
이건 green pepper.
일단 맛을 먼저 봐봐야 될 것 같은데 맛이 안 맞을 수도 있잖아. 어때?
음. 그냥 싸구려 피자 맛.
맛은 괜찮은데 이거 혹시 이거 넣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그린? 그린 타바스코?
어휴.
오히려 타바스코 안 넣는 게 맛있을 수도 있어.
그 피자 중에 제일 싼 거 뭐지?
아니야. 오히려 타바스코를 안 뿌리고 먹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계산하는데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이거 찍을 수가 없었네. 여기 85불 나오고 팁 주고 해서 100불, 딱 100불 주고 나왔고. 자, 이제 이동하겠습니다.